자, 필수예제 일 번 인수분해부터 해볼게요. 분모, 분모를 인수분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죠. 그리고 이건 그대로 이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 어, 요거는 이제 누가 필요합니까? 얘는 얘만 필요하죠. 음, 엑스 마이너스 이 그대로 두고 이제 얘만 곱해주는 거예요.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를 분자 분모에다가 해주고, 얘는 누구만 곱해주면 돼요? 엑스 마이너스 이만 곱해주면 되겠죠? 엑스 마이너스 이만. 어, 엑스 마이너스 삼에다가 누굴 곱해준다고요? 엑스 마이너스 이를 곱해줘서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엑스 플러스 육. 자, 그러면 이제 분모는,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이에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에서 요거 요거 없어지겠죠? 요거 요거 없어져서 이엑스제곱 일 차 마이너스 x에다가 플러스 오엑스니까 플러스 사엑스네요. 플러스 사엑스네요. 음, 플러스 사엑스. 숫자는 십사에다가 육 빼주니까 십사에다, 십사에다 육 빼주는 겁니다. 십사에다 육 빼주니까 팔이 되겠네요. 팔. 자, 여기서 이로 묶어볼게요. 분자를 이로 묶어주면 엑스제곱 플러스 이엑스 플러스 사에서 요거 요거 약분이 되죠. 그럼 이제 분모는 엑스 마이너스 이분의 분자는 이가 되겠네요.